안녕하십니까. 저는 더빙 앤 스피킹 도봉구 안골 문화기획팀의 총괄 디렉터 이상호 감독이라고 합니다. 더빙 앤 스피킹이라는 사업인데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그 애니메이션이라든지 뭐 그런 영상 유알엘을 따와서 거기에 이제 목소리 부분만 지우고 참여하는 뭐 학생들이나 가족들, 더빙 챌린지 같은 걸 통해서 놀이, 놀이 형태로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가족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이 비대면 놀이로도 좋고, 그 다음에 언어를 공부하는 프로그램을 되게 적합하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특히 도봉구 쪽에는 동남아에서 온 가족들, 그런 분들이 우리말을 익히는 프로그램으로 발전시켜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 상에 있는 좋은 동영상들, 좋은 미디어들의 클립을 끌어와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커버 더빙을 하는 형태니까 미디어 활용 결과물, 그런 것들이 다양하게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어떤 릴레이 형태로 뭔가 좀 좋은 미디어들을 구해서 함께 만, 만들 수 있는 그런 배경, 그런 환경을 좀 갖춰보면 어떨까 싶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우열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언택트 마술학교라고 비대면으로 저희가 유튜브와 줌을 통해서 아이들 대상으로 해서 마술 교육을 진행을 했고요. 마술 교육만 진행한 게 아니라 마술을 가족이나 뭐 친구들과 함께 향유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마술을 배운 걸 통해서 또 온라인 발표회도 하고 또 가족들에게 마술을 보여주는 영상 같은 것들을 함께 촬영해서 공유를 했습니다. 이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마술을 교육하는 것들을 진행했기 때문에 추후에는 뭐 아이들이 배웠던 것들을 다음 학기에 또 진행이 된다고 하면 배운 마술들을 직접 발표해보고 사람들과 만날 수 있는 축제 형식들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래서 저희가 올해는 마술을 진행했었고 작년에는 저희가 이제 레크레이션 쪽으로 진행을 했었거든요. 엠씨라던가. 그래서 그분들과 함께 협업을 해서 다음 프로그램이 이제 대면이 가능하다고 하면 또 여러 공연자를, 퍼포먼스 공연자를 초대하기도 해서 뭐 아이들, 또 그다음에 작년에 배웠던 레크레이션 강사분들, 또 이제 새로운 분들을 초대를 해서 직접 만나서 공연할 수 있는 새로운 프로그램들을 좀 기획해보고 싶습니다. 저희가 언택트 마술학교로 일단 지원을 해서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나 감사했고요. 또 어, 저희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아이들도 사실 마술을 배우고 싶었던 기회가 있었는데 비대면으로밖에 진행을 못하긴 했지만 그것도 너무나 좋았던 시간이라고 저희가 이제 피드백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저희 향후에는 더 대면으로 만나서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또 주민분들과 함께 만날 수 있도록 저희도 열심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봉이 굿즈다 사업 진행한 창작해봄 권오원입니다. 어, 저희 창작해봄은 작년에 이어서 도봉구를 대표할 만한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자, 그 캐릭터를 가지고 상품을 만들어 보자고 하는 취지를 합쳐져서 저희는 도봉씨라는 도봉의 culture, 친근하게 부를 수 있는 도봉씨라는 캐릭터를 만들어서 그거를 가지고 상품을 제작하여 보았습니다. 저희는 취지가 기본적으로 도봉에 대해서 조금 더 스터디를 하면서 도봉에 대해서 알려고 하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도봉을 어떤 거를 특화하면 좋을까 그런 걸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서 도봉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게 되었고, 아, 도봉에도 많은 곳을 갈 수 있다는 거를 저희가 만들고 나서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저희는 올해 사업이 끝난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확장시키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좀 많이들 힘들어 하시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 도봉구 캐릭터를 만들었는데 도봉씨가 어떤 식으로 주민들한테 다가가고 그거에 좀 위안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그걸 계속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
도봉구 주민 이영숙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공모한 사업은 마을 예술 속으로 공방 워킹이라는 사업명입니다. 주민 세 명이서 함께 의논하고 기획하면서 어, 지역의 거리를 활성화시키고 싶은 마음에서 저희가 참여하게 됐습니다. 공방 선생님들의 이야기도 듣게 됐고, 저희들도 어떻게 하면 이것들을 좀 더 주민들한테 알리고 주민들이 또 이 거리를 기억할 수 있을까, 또 다시 찾아줄 수 있을까 연구를 하던 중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오히려 긴 시간 동안 소수 정원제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홍보해서 사전 접수라는 이 인 일 조로 어, 접수를 받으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까 지역에 좀 더 섬세하게 어, 대대적으로 홍보할 수는 없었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을 방문하게 되었고 의미를 담고 추억을 만드는 어떤 그런 기회를 만들어주는 그런 취지도 또 포함이 되어 있어서 한 사람이 접수를 하면 두 사람이 또 참여하게 되는 계기가 됐죠. 거리 활성화가 필요한 곳 아니면 주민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곳이 있는 주민들을 찾아서 주, 그 거리를 좀 활성화시키는 사업을 또 진행하고 싶습니다.
저는 도봉 캘리그라피 네트워크 빅글의 오미선 대표입니다. 저희는 도봉구에서 벌어지는 많은 사업들 그리고 많은 공간들에서 캘리그라피를 배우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이미 익히신 분들이 지속적으로 계속 어, 생활문화로 캘리그라피를 좀 그런 기회를 좀 만들어 드리고자 네트워크를 결성해 보기로 했고, 전년도 사업을 통해서 저희가 어느 정도 인원이 구축이 됐어요. 그리고 첫 번째 전시회를 진행했고, 올해는 거기에 이어서 조금 더 성장한 그런 활동들을 해보자고 해서 두 번째 사업을 받게 됐습니다. 올해는 기획단으로 그리고 운영단으로 참여해 주시는 분들이 한 열세 분 뭐 이상 형성이 돼서 함께 만들어가는 즐거움, 그리고 조금 더 크게 일을 도모해 볼 수 있었다라는, 그래서 저희가 많이 성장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저희가 기존 사업비에만 의존하지 않고 올해는 참여했던 작가분들이 스스로 프로그램도 만들어서 운영을 해봤고요. 어, 앞으로 조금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좀 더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저희가 세 번째 전시회 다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도봉구 안에서 활동하시는 많은 분들이 저희랑 조금 더 많이 소통하고 참여하게 됐으면 하는 바람이 제 큰 제 바람입니다.
저희 윌더니스 문학을 운영하고 있는 마들문화예술연구소 소장 윤명자 인사드립니다. 저희 마들문학은 문인들과 시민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특강을 통해 다양한 문학적 장르를 즐김으로써 삶의 질을 좀 높일 수 있었다고 봅니다. 또한 이러한 작품을 만들어 시화전을 꾸며 창동극장에서 전시도 하였지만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도봉구청 로비에서 시화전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시민들과 문인들이 함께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팔십 세가 넘으신 분이 두 분이 계셨는데 첫째 시간에 그냥 가만히 앉아 있다가는 글을 쓰셨어요. 강의 시간이라든가 멀어져가는 젊음, 이런 시를 쓰면서 당신에게 자존감이 생겼다. 내가 나이는 들어가지만 그래도 이런 시를 쓸 수 있어서 굉장히 행복했다. 그 다음에 이 시를 쓰면서 시 쓰는 시간, 창작 시간이 기다려지고 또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만나니까 외롭지 않아서 좋았다. 그런 것을 보면서 제가 와, 윌더니스 문학의 발간에 보람이 더욱 커졌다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윌더니스 문학이 많은 문인들과 시민들에게 문학 특강을 대폭 늘려갖고 그 함께 할 수 있는, 옛날에 같으면은 그 문, 글을 쓴다는 것은 문인들만 하는 거였지만 지금은 그 문학을 즐기는 소비자가 아닌 시민들이 직접 자기가 자작시를 써서 참여하는 그러한 윌더니스 문예지로 발전하고 싶습니다.
함께 만든 동화책 팀에 함께한 조은샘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사업은 제가 아이들이랑 같이 일을 하는데 일을 하면서 아이들한테 동화책을 읽어주다 보니까 이런 책들은 좀 아이들한테 읽어주기 좀 부적절하다 싶은 내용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대체 아이들한테 무슨 책을 읽어주면 좋지? 하고 생각하다가 이제 주변의 권유로 그럼 한번 책을 만들어 보는 게 어때? 라고 해서 같이 만들 주민들을 모아서 이렇게 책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하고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혼자였다면 막막해서 하지 못했을 텐데 이렇게 주민들이랑 머리를 맞대고 같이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쉽게 줄거리가 술술 풀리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동화책 한 권 만드는 게 굉장히 큰 일인데 그 일이 어렵지 않게 또 진행이 돼서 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아이디어를 내다 보면 아, 이렇게 해낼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게 됐어요. 어, 저희가 웃다따 성평등 그 큐레이션에서 만든 성평등 동화책 체크리스트를 참고로 저희만의 체크리스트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책을 읽을 때 이런 이런 기준에 좀 부합하는 책을 읽으면 아이들에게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만들었는데, 이후에 이제 도봉구에 있는 청소년들이랑 그리고 동화책을 읽는 아이들이랑 그런 기준으로 동화책을 같이 읽어보거나 이렇게 평가해보는 시간을 가져봐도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저희 사업은 어, 지역에 있는 시인들과 함께 또 주민들과 함께 같이 매주 금요일마다 모여서 어, 시를 만드는 작업이에요. 근데 저희가 좀 약간 특이한 건 시인이 한 분이 이걸 진행하시는 게 아니라 두 분이서 함께 진행하셔서 또 많은 분들의 시를 같이 보고 또 같이 창작을 하는 모임인데요. 여기서 저희가 단순히 시 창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시를 좋아하시거나 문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다른 시를 창작하실 수 있게 시 키트의 형식으로 새로운 문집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업을 지난 시월부터 시행해서 지금 삼 회차인데요. 그렇게 길지는 않지만 굉장히 이제, 어, 컴팩트 있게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분들이 마음을 모아주셔서 잘 진행되고 있어요. 어, 도봉구가 문화예술도시로 이제 나아가려고 하고 있는데 그런 거에 취지에 생각해보면 저희가 이 동네에서 뭔가 더 재밌는 일들을 또 주민들이 기획을 하여 주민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문화예술 기획을 할 수 있어서 너무 보람되고요. 또 이 기회를 통해서 저희가 문학을 좋아하시는 분들과 함께 시를 쓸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모두가 행복한 오케스트라 황여진입니다. 모두가 행복한 오케스트라는 어, 작년에 주민기획 사업으로는 꿈의 가족 오케스트라를 했고요. 올해는 모두가 행복한 오케스트라로 변경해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아, 꿈의 가족 오케스트라가 어, 오케스트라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한 그런 음, 프로젝트였다고 하면, 모두가 행복한 오케스트라는 어, 기존의 오케스트라 단원들의 질적인 향상과 더불어서 새로운 오케스트라를 단원이 되고 싶은 분들의 어, 교육을 하는 음악학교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현악을 위주로 해서 바이올린 참가자만 모집하게 되었습니다. 총 열여섯 명이 모여셨는데 어, 개인 레슨을 하고 어, 그룹별 레슨을 하고 파트별 레슨을 하고 마지막에 음악회를 준비를 하였습니다.
어, 교육을 실시를 하고 어, 작은아마 음악회까지 진행을 해서 어, 참가자분들이 뭔가 개인의 어떤 내적 성장을 이뤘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 굉장히 좋은 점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내년에는 이제 관악을 하시는 분들도 음악 교육을 하고 싶고 어, 같이 오케스트라 단원들하고 함께 해서 정기연주회나 음악회 같은 것들을 진행을 하고 싶고요. 어, 가능하면 도봉구에서 음악 교육을 진행하는 그런 오케스트라로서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네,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세대 간의 위계 없이 소통하고 있는 마을 연주단입니다. 유월 달에 화천팀과 함께 어, 화천으로 워크숍을 다녀왔어요. 워크숍을 하면서 보통 저희가 이렇게 한정된 공간에서 북을 치는데 산 밑에서 저희가 더 많은 인원이 모여서 북을 둥둥둥둥 많이 쳤거든요. 그때 어, 온 산이 다 울리기도 했지만 저희 마음이 다 같이 울렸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저희 마을 연주단이 총 이십 회 모여서 이렇게 연습을 했는데요. 다양한 리듬도 익히고 그리고 서로 관계 맺기를 통해서 서로의 속마음도 좀 들여다보고 그런 시간들을 다 같이 보냈어요. 이십 회를 지나고 나니까 저희 실력을 뽐내고 싶죠, 당연히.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기도 하고요. 어, 우리는 같이 코로나를 이겨내고, 어, 더 많은 인원이 모여서 다 같이 소통하고 스트레스 풀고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자리, 그리고 우리가 우리 실력을 뽐낼 수 있는 그런 축제의 장, 예, 또 많이 열렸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주민기획 백단을 통해서 좋은 실력을 가지고 정말 큰 무대에 설 수 있는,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북을 칠 수 있는 그런 어머난가바가 되겠습니다.
도봉구에서 가족 노래 창작 프로젝트 우리 가족 이음소라는 프로그램에 강사로 참여했던 김은지라고 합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어린이 가족분들이 함께 가족 노래를 직접 작사하고 그리고 노래를 녹음하면서 가족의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노래를 만들어 보실 수 있도록 참여할 수 있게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가족분들이 또 문화를 같이 이렇게 체험하면서 음악을 만들고 또 노래를 연습하고 하는 것을 어려워하신다기보다는 처음 해보지만 그것에 낯선 것들을 즐기면서 서로 친해지기도 하고 또 표현하지 못했던 말들을 노래 가사로 마음을 담아서 표현하시니까 훨씬 감동을 배가 되게 느끼시고 하는 걸 보니까 어, 저희도 같이 준비하면서 그 감동이 배로 크게 느껴져서 그런 점들이 굉장히 감동적이었다는 거, 그게 좀 크게 느껴졌습니다.
이번에는 가족분들의 어, 일상 속에서 이제 같이 부를 수 있는 뭐 응원하는 마음이나 사랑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 또 그리고 약속하고 싶은 내용들을 주제로 노래를 만들었다면 다음번에는 음, 좀 더 특별한 날 같이 불러줄 수 있는 그런 노래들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일상 속에서 부를 수 있는 노래뿐만 아니라 특별한 날 기념할 수 있는 그런 노래를 좀 만들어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런 노래를 만드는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이번에 실버세대 새로운 꿈과 희망을 향하여를 맡아서 진행한 이보선입니다. 이번 사업은 도봉구에 거주하시는 팔십 세 이상 어른들을 대상으로 어, 그분들에게 과거에 가졌던 꿈을 다시 마음속에 새기고 그 꿈을 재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었던 프로그램입니다. 사업 진행 과정은 마지막 그 저희가 공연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그 공연을 하기 위해서 이제 리허설이 이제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리허설을 통해서 그 어르신들을 만나고 같이 노래 연습을 하고, 어, 그렇게 준비들을 하면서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챔버 앙상블과 함께, 어, 영상 촬영과 공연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사실 마음속에 가졌던 그런 꿈들을, 어, 어른들이 이제 잊고 사셨는데 다시 재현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시다고 그런 그 말씀들을 해주면서 저도 진행하면서 참 보람을 느꼈습니다. 어, 이번 사업을 진행하면서 사실 참여하지 못한 어르신들이, 어, 굉장히 많았는데 그분들이 굉장히 아쉬워하셨어요. 그래서 다음번에, 어, 이런 기회가 있다면 또 더 많은 분들이 참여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 지금 도봉구에서 그 청년들을, 어, 예술인들 그 좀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제가 좀 나서가지고, 어, 서로, 어, 저도 뭐 일할 수 있고 청년들한테는 또 예술, 어, 작품을 더 지속할 수 있는, 어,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행 과정은, 어, 처음에 그 청년 그 예술인들을 만나가지고 같이 협의해서, 어, 장소를 물색하고 도봉구청에서 그 지원을 좀 해주고 하셔, 하셔가지고, 어, 좋은 장소를 얻어서 이렇게 지금 진행하게 됐습니다. 어, 서로 협력하고 서로 좋은 관계를 주민들이나 아니면은, 어, 공무원들이나 같이 협의해서 잘만 한다면은 주민들의 활성화가 기대되는 바입니다. 어, 향후 계획한 바는, 어, 이번 일이 좀 잘 돼서 차후에도 이런 비슷한 일들이 계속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금시초문이라고 금요일 도봉의 시공간을 초월하는 문화예술 모임으로 어, 저희는 어, 기획을 했고요. 작년에 이천십구 년 연말에 낭낭독독 모이자 도봉 해보자 낭독으로 이어서 이번에도 <clears throat> 주민분들과 함께 어, 희곡도 낭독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경직됐던 그 문화예술 모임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비대면으로 어, 온라인 문화예술 모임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사업의 진행 과정은 어, 저희가 일단은 전부 비대면으로 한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스카이프라는 그 온라인 채팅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언제 어디서든 어, 시공간을 초월해서 어, 멀리 있든 혹은 뭐 도봉이 아니셔도 어, 언제 어디서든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문화예술 모임으로 만들고자 했고요. 사실 올해는 주민분들의 진짜 이야기를 만들고 싶었어요. 작년에는 어, 그 도봉과 관련된 키워드로 일곱 작품을 만들었었는데 어, 사실 올해에는 주민분들의 이야기로 작품을 만들어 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 대면으로 작업이 안 됐기 때문에 이번에는 비대면으로 문화예술 모임만 했었는데 어, 다음 해에 만약 지원을 한다면 어, 주민분들 이야기 하나하나를 좀 연극 이야기로 만들어서 주민분들 이야기 자체가 공연이 될 수 있는 그런 그 프로젝트를 한번 진행해 보고 싶습니다. 네.
꽃담 봉사단 성장 스텝원 꽃담지기 이은경입니다. 저희는 주민들이 봉사단을 조직을 해서 문화 실험실을 잘 운영하는 것도 저희의 목적이지만 문화도시에서 저희가 다양한 활동이 있는 것을 홍보하는 것도 저희의 목적이었습니다. 매일매일 지킴이를 하다 보면은 서로서로 가는 날짜가 조금 달라요. 나오는 날짜가. 근데 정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은 모두가 모여서 거기에 문제점이라든지 어떤 이제 의견을 얘기할 수 있는 회의를 한 번씩 하는 것을 저희가 했고, 봉사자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서 정기적인 강좌를 십 회를 진행하였고, 또 이제 스스로가 뭔가를 갖다가 발표할 수 있게 하는 그 훈련을 하기 위해서 책을 읽고 발표하는 저희가 차담회를 다섯 번 진행하였습니다. 장애인들이 불편하지 않고 편안한 도시라면 그 일반인은 더 편안하다, 그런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거든요. 그게 저한테 굉장히 감동이 왔어요. 그런 식으로 저희가 이 지역에 어떠한 불편함이 있을까, 어떠한 사고의 위험이 있을까, 우리 봉사단들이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지역을 좀 살피고 행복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준비를 저희가 좀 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저희가 봉사단이 처음에는 꽃담을 지키는 꽃담 봉사단이었지만 그 문화봉사단으로 성장하였고, 요번에 저희의 타이틀이 성장 스텝 원이거든요. 한 걸음 더 성장하는 단계로 저희가 이제 진입을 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이분들이 직접 어떤 사업이든지 활동이라든지 직접 꿈꾸면서 이뤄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저희 바람이거든요.
마음챙김 도시락을 진행한 김은진입니다. 상담이라고 하면 너무 무겁게만 생각하시는데 일상을 좀 잘 유지하고 원활하게 살아가게 하려면 우리가 미리 생활에서 만나는 상담이 필요하다 했고, 어, 상담하면 복지, 뭐 전, 정신건강 이런 쪽으로 생각 많이 하시는데 지금 저희가 살아가면서 내 삶이 풍요로워지고 또는 내 삶이 알차고 의미 있어지려면 내 마음을 먼저 들여다보고 그게 생활에서 표현돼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상담과 문화 활동을 접목했고 마음을 나누고 일상을 챙기는 도시락을 저희가 선물하는 컨셉으로 프로그램 진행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때일수록 혼자는 살아갈 수 없다. 누군가와 만나야 되고 내 얘기를 해야 되고 그래야 다시 힘을 얻어서 그걸 다른 사람에게도 베풀 수 있다. 어렵다고 했지만 그렇지만 꼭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주민기획 백단을 통해서 저희가 만났잖아요. 그런데 편안하게 동네 언니 같은 마음으로 만났지만 그래도 전문적인 상담사였고 그래도 개인에게 맞춤형으로 어, 필사하고 컬러링하는 그 문화적인 활동이 진행될 수 있도록 거기에도 또 저희가 엄청 공을 들였거든요. 이거는 주민과 주민이 만나서 서로에게 필요한 걸 알아냈고 그걸 해소해 준 게 아닌가 그런 프로그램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주민기획 백단 사업에서 문화도시 toolkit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이가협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사업은요, 아무래도 문화도시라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사실 주민들이 많이 알지 못하는 사실들이 이제 있고, 그래서 그 문화도시를 그럼 어떻게 좀 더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것을 toolkit 형태로 한번 풀어보자 라고 해가지고 그런 문화도시를 좀 이해하고 쉽게 한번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toolkit을 만드는 사업이었습니다. 우선 처음에 이제 협약을 하고 난 후에 그래서 문화도시를 이 toolkit을 만드는 어떤 목표, toolkit을 체험한 사람들이 어떠한 경험을 했으면 좋겠는지에 대해서 이제 그런 경험 구성을 먼저 했었고요. 그래서 그 경험 구성을 이제 생각했을 때 이 경험하고 난 사람들은 아, 문화도시가 이런 거구나, 대략적인 어떤 느낌을 좀 알 수 있게 하고, 그리고 좀 창조적으로 그런 직접 문화도시에서 일어나는 어떠한 아이디어들, 이벤트들을 직접 이 toolkit을 통해서 기획해보는 수 있게 하는 그런 도움을 주는 toolkit을 만들자, 이러한 과정으로 이제 회의가 진행이 됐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 개발 과정에서 toolkit이 만들어졌고 최종적으로 이제 공개 설명회를 진행을 했고요. 일단 이제 홈페이지를 만들어 구축을 해가지고 이 toolkit을 누구든지 다운로드 할 수 있게 했는데, 뭐 필요한 부분은 사람들이 좀 더 많이 toolkit을 좀 쓸 수 있게, 아무래도 비영리 목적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누구든지 다운로드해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좀 더 많이 이 toolkit을 활용해서 문화도시가 좀 더 친숙해지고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그 아이디어들을 실제로 실행해 볼 수 있을지를 좀 지원하는 생-, 고민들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서른다섯 살 김지한이라고 하고요. 네, 이번 그 프로젝트는 K-힙합 파트 투고요. 거기 예술로 말하다, 이게 부제예요. 이번 사업은 저희가 사실 몇 달 전에 K-힙합이라고 어 이제 주민백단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어 도봉구를 알리는 그런 퍼포먼스를 그 장소마다 이동하면서 촬영을 하고 어 그렇게 해서 결과물, 영상 결과물을 만들어 내려고 이제 그렇게 진행했습니다. 네, 이번 촬영을 통해서 어, 창포원이라던가 평화문화진지 같은 곳을 사실은 처음 가봤어요. 근데 이제 가봤는데 어, 이 도봉구에 너무 좋은 곳이 있고 실제로 거기에 가족 단위로 주말마다 와서 이렇게 즐기시는 모습을 보니까 아, 도봉구도 진짜 살기 좋고 되게 괜찮다라는 생각을 해서 더 이제 이거를 알리고 싶어서 촬영하는 기간 동안도 조금 더 노력을 많이 하고 어, 그랬던 것 같아요. 많은 도봉구에 있는 친구들에게 또 춤과 뭐 이런 저희가 하는 게 원래 디제잉 이런 것도 레슨도 했었는데 그런 거 비트박스 이런 것도 가르쳐서 조금 더 이제 문화적으로 또 발전하고 그리고 성장할 수 있는 좀 도봉구에 이바지하고 싶어요.
창동의 멋들 사업을 맡은 양진숙입니다. 창동의 멋들은 도봉구 내에서도 특히 창동을 중심으로 한 예술인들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예술인들 중에는 아직 예술가가 되지 못했지만 예술을 꿈꾸는 청소년들의 이야기도 담고 있습니다. 어, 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일단 먼저 사람들 중에서 영상이나 미디어에 관심 있는 분들을 모았고요. 그분들과 함께 강의를 들으면서 영상을 만드는 계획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음, 이 사업을 하면서 가장 의미 있었다고 생각하는 일은 영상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았고 또 그분들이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셨다는 거예요. 어, 드론이나 지미집 같은 특수 촬영을 할 때에도 적극 참여를 하셨고 실제로 운전을 해보거나 카메라를 만져보는 것도 좋아하셨고요. 또 편집을 할 때는 편집에도 같이 함께 참여해서 밤을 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지금 배우셨던 분들이 유튜브를 하고 싶어하는 경우도 있으시고 또 어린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좀 더 깊이 있게 배워보길 원해서 앞으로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도 같이 여러 사람들과 활동을 이어나가고 싶습니다.
하나, 둘, 셋! 주민기획 백단 화이팅!